그런데 진수가 야구를 좋아하는 게 아버지를 빼닮은 결과랍니다.
응.
야구했어 오늘도?
응.
에이, 쟤 누구야?
이문.
중견수가 왜 이문이야?
이문이야. 간 다음에 좌익수가 이명기.
김강민이 안 나왔어?
안 나왔어. 오늘 감기 몸살이래.
에휴, 김강민이 같았으면 저거 벌써 잡았다. 그지? 봐봐.
아주 죽이 척척 맞는군요.
글쎄? 김재현인데?
그래, 어쩐지.
여기도 바뀌지 제가?
우리 아들이 시내에서 살았으면 야구선수 됐지. 뭐 나 닮아갖고 스포츠에는 뭐 환장해니까는. <laughs> 에이, 보자. 내가 한번 이리 와봐, 보내줘볼게. 예?
이게 전부 운동에서 딴 메달이에요.
그렇지, 이게 참.
아니요. 미술 역, 아 이거는 영어 마을.
요것도 씨름,
영어 마을.
요것도 씨름, 요것도 씨름.
대회를 나갔다 하면 메달 없이 돌아온 적 없는 대단한 아들. 아니, 실력이 이렇게 남다른데 야구 좀 시키지 그러셨습니까?
저 증평배, 증평배 가서 여기서는 이제 운동부가 없으니까 천상 운동을 하려면은 인천을 나가야 되잖아. 인천 나가면 뭐 내가 뭐 누가 특별하게 가서 저 가르쳐 줄 사람도 없고, 왜 뭐 그나마 어 여기 사는 게는 애가 바르게 큰 것 같아. 아버지 옆에 사는 게는 뭐 아쉽지, 무지하게 아쉽지. 내색을 안 해지. 내가 뭐 이런 그런 걸 내색을 해. 더 강인하게 키우는 거지. 더 강인하게. 더 강인하게 크면 되고 또 아버지 대를 이루려면 이렇게, 예? 우리 배씨 집안의 그 저 장손 아니야, 장손. <laughs>
섬에 들어와 바삐 살다 보니 열두 살짜리 꼬마 진수가 야구를 그리 깊이 고민하는 줄 미처 몰랐습니다.
우럭 한 마리 보내줘.
그저 미안한 마음 가득하지만 이제는 아들에게 더 행복한 인생이 열리길 바라며 대청도의 소문난 야구 부자는 야구 중계와 함께 깊은 밤을 맞이합니다.
야야, 하얀데.
섬의 아침을 깨우는 건 어부들만이 아닙니다.
아빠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 학교 학교 거 가져와가지고 그래. 아니 아니 아빠 글러브 학교 거 가져와서 그래.
야야야야야야야.
글러브 돌려줘야 돼. 아.
야야야, 우유.
아?
뭐야
어.
너 그러니까 선생님 임마 자꾸.
아니 뭐라는 거야. 그 학교 거 글러브 빌려서 그러는 거.
계속 그런 거 하지 말어. 응?
부모와 옥신각신 소란스러운 것이 아이들 키우는 집 아침은 어디나 마찬가지인가 봅니다. 대청고등학교는 고개 넘어 차로 오 분 정도만 달려가면 도착하는데요. 중고등학생 다 합쳐봐야 쉰 명 정도. 집집마다 속사정 다 알 정도로 가족같이 지냅니다.